근데 집은 어떻게 돌아가니? 배 타고 가나? 날 내보내줘! 설마. 아! 여기 오른쪽 아래 섬태장이 있네? 이걸 안 알려주면 어쩌자는겨? 다시 돌아왔다. 하지만 전 아직 미친 캔들몬 잡기에는 약한 것 같습니다. 다시 시작의 마을로 돌아가자. 일단 디지몬 두 마리 얻었으니까 얘네 업하면서 가주면 좋을 것 같아. 저 파피몬 일단 퀘스트 니거 받아놓을게. 돌 옮기기랑 톱니몬 잡는 거. 파피몬이 떨어뜨린 돌 들어주기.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니? 그냥 F 3번 누르면 끝이야 설마? 이제 플로라몬한테 돌을 전해주려요. 야, 퀘스트 참 간단해요. 그리고 제가 방금 또 버그를 발견했거든요. 저 썸네일 찍으려고 물고기 행진을 이게 쓰면서 기다려봐, 보여줄게요. 이게 스페이스바 누르면 일시정지잖아요. 이렇게 물고기 행진 쓰는 거 찍으려고 멈췄는데 이거 안 멈추고 이건 그대로 진행이 돼. 다시 스타트 하면은 여기서 또 멈추면은 알아서 그냥 데미지 들어가요. 안 멈추고. 그리고 얘는 뒤졌죠? 뭐야 이건? 뭔 버그야? 일시정지가 일시정지가 아니야. 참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무튼 혼자 노가다 좀 한 다음에 다시 메인 캐 깨러 갑시다. 자, 노가다 해왔는데 서브캐 하면서 느낀 게 이 게임 버그 졸라게 많고 되게 게임이 어설픈 게 참 왜 벌써 내놨는지 모르겠어요. 한 이 정도 기술력이면 5년은 더 만들어도 부족할 것 같은데 아무튼 캔들몬이나 16번 잡아야겠죠. 그리고 다른 안 좋은 점들이 너무 많아서 눈치를 못 챘는데 이것이 마우스 커서조차 없네? 아니 UI가 너무 허술해서 어색하지가 않다. 이게 어이가 없어버려요 진짜. 게다가 벌써부터 느껴지는 건데 전투 방식이 이따구로 개 노잼 시스템이면 벌써부터 미래가 안 보여요 솔직히. 기본적으로 RPG고 이런 식으로 육성을 하면은 분명 보스 레이드 같은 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파티 사냥을 할 텐데 파티 해도 QWAS 1번 2번 이지랄만 할 거 뻔하고 때리는 거 구경하고 이게 다일 거 아니야. 그걸 뭔 재미로 해야 되냐. 아, 이런 디지몬 신작 같은 거 웬만하면 하고 싶은데 이건 도저히 열심히 할 그런 생각이 들질 않아요. 안돼 고브리몬! 체력이 제대로 안 보이니까 언제 뒤지는지도 모르겠어. 기본적으로 이건 뭐 개발 시간이 부족했다 쳐도 기획한 사람 자체는 게임을 안 해본 사람 같아요. 게임 많이 해봤으면 이렇게 계획할 수가 없지. 그냥 이건 <laughs> 퀘스트 적용한 3D 다마고치야. 뭐 근본이라면 근본인데 딱히 2021년에 나올 만한 그런 게임은 아니죠. 아직 정식 출시 안 했으니까 2022년 출시 게임이죠. 뭐 출시를 한다면 만약에. 뭐 다들 느끼겠지만 도저히 그냥 한 회사에서 각 잡고 만든 게임이란 게 절대 안 느껴져요. 그냥 외국의 프로그래밍 잘하는 덕후 한 명이 만든 게임 같아. 솔직히 디지몬 껍데기만 벗으면 웬만한 스팀 무료 게임보다 못해요. 뭐 안 벗어도 못하긴 한데 이건 너무 심하잖아. 어 뭐야, 여기 어니몬 마을이었네? 그러면 퀘스트 완료부터 해야지. 아, 메라몬 스토리네. 메라몬이 사라졌대. 찾아보자. 그 전에 여기 무슨 표지판이 있어요. Wanted. 위험한 디지몬을 그려놓은 것 같다. 현상수배? 레오몬과 추몬이 있죠. 미친. 사바나를 거니는 거대한 레오몬을 잡아달라는 내용. 뭐야, 저 레오몬 잡는 거였어? 그럼 추몬도 일단 퀘스트 받고요. 거대 추몬도 있어? 오, 움직여. 움직인다 움직인다. 조지러 간다. 건방진 쓰레기 오물 새끼 일로 와. 으아, 쫓아와요. 오지마. 미쳤네. 개무섭네. 한번 잡아보자. 덤벼 이 새끼야. 레벨 13. 첫 성숙기와의 대결이죠? 아니지, 쉘몬 잡았구나. 두 번째 대결이죠? 아, 미스. 고브리 폭탄 111. 체력이 아니 2252? 좆된데 이거 잡을 수 있냐 얘들아?
아, 별로 안 아파요. 나쁘지 않을지도. 그리고 불속성이 강하게 들어가니까 불속성을 때릴라 했는데 고브리몬은 스피드가 좀 빠르네. 아, 이거 스킬 한 번 쓰면 풀리는 거 개불편하네 진짜. 아, 역시 레오몬답게 족밥이죠. 한번 클릭해놓으면 안 사라져? 아, 이거 클릭해놓은 거 취소 좀 해봐. 계속 빨개져 있네? 원래 빨갛나? 오, 플로트몬 뒤진다. 아, 이 새끼 플로트몬만 때려. P58. 건방진 오새끼. <laughs> 죽어라. 야, 뭐야, 3000 EXP 물약 3개 줬네. 뭐야, 또 나왔네? 자, 퀘스트 완료가 여기가 아니네. 기다려봐. 상점. 상점 어디야? 너냐 설마? 아, 상점 표시도 안 돼 있고 이름만 쳐다르면 어떻게 하려고. 자, 아무튼 애들 체력 좀 회복합시다. 그리고 3000 EXP 물약 이거는 플로트몬 진화시켜야겠지? 아니야, 진화 실패하면 좆되니까 일단 슈라몬한테 다 줍시다. 슈라몬은 진화 그 파트너라 진화 확정이죠? 그리고 퀘스트 완료 어디야? 오, 메라몬이다. 얘는 선제공격 안 하네죠? <laughs> 아니 C8 이거 뭐야, 모델링 새로 만든 거 아니었어? 아니 21년도 불꽃 그래픽을 언리얼 엔진으로 그냥 텍스처로 했다고? 디지몬 마스터즈에서 2009년인가 2010년에 만든 거랑 똑같은 그래픽이잖아. 뭐야 씨바, 볼 때마다 좆같다 이거. 자, 아무튼 퀘스트 완료나 합시다. 타몬과 어니몬.
뭐야, 넌 누구지? 왜 우리 마을에서 나오는 거야?
캔들몬 쫓아냈어 임마. 내가 도와줬다고. 메라몬이 없다고? 메라몬 저 뒤에 있는데. 일단 완료해주고요. 텐타몬 서브캐 있네.
아, 안녕하세요. 여행하기 좋은 날씨죠?
자, 뭐 별건 아니고 저기 선박을 조사해달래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가볼까? 기다려봐, 체력 회복 좀. 여기 텐타몬 있네.
이 근처에 있는 부품들을 모아줄 수 있나요?
어렵지 않죠? 사람들 많네. 아, 추몬요? 아, 야, CBT 때는 몹한테 닿으면 자동으로 전투라 자동 사냥이 됐는데 OBT 되면서 저 빨간 이름들은 강제 전투가 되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여기서 단체로 자동 사냥하고 있죠. 그 오픈 베타가 제 기억으로 6개월 전에 했는데 180일 동안 해결한 해결책이 그대로 남아있다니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대단해요. 아무튼 선박으로 가보자. 뭐 부품이 어디 있는데? 물음표는 저기 더 있는데? 어떻게 가냐? 야, 뭐야, 거대 톱니모. 아, 거대 추몬 저기 있네. 아, 뭐야, 부품 여기 있어? 야, 이걸 5개를 주우래요. 그냥 가서 F만 누르면 되네. 뭐 쯔꾸르 게임이야 뭐야? F 하나로 다 해결돼. 5개째 냠. 저 완료 했는데 추몬과 전투를 10번 하래요. 조까 메인 퀘나 합시다. 타몬과 어니몬과 함께 마을로 돌아가기. 일단 마을로 가자. 미친 레오몬 개무섭네. 자, 그 다음엔 안드로몬의 공장으로 가래요. 야, 내가 텐타몬 받았으면 저기서 진화할 수 있던 거겠지? 기다려봐. 경험치 물약 7레벨 이하한테만 사용할 수 있어? 젠장 7레벨 이하가 없다니. 아무튼 왔지. 야, 공장은 좀 멋있네. 톱니몬과 대화하기. 여기 있죠, 톱니몬. 입구에 톱니몬.
경고, 출입 인가되지 않은 디지몬 발견. 물러나지 않으면 공격한다.
진정해, 안드로몬을 만나러 온 거야.
경비 수칙, 경고에 불응하는 자는 공격한다.
미친놈이죠. 너 뒤졌다. 건방진 톱니 새끼 탁! 족밥이죠? 어? 네 몸뚱아리 속에 톱니 하나만 돌아가도 넌 뒤지는 거야. 바로 컷. 바로 이빨 빠져버렸죠? 어때?
무슨 속셈이냐? 날 쓰러뜨려도 공장의 경비는 나뿐만 아니야.
공격하러 온 거 아니라니까. 자, 이제야 말을 알아듣죠? 저 초록색은 뭐다냐? 아, 워프 텔레포트 시스템. 좋아. 여기까지 걸어올 일이 없겠군. 등록. 이건 또 어디서 주워온 그래픽일까요? 디지몬엔 없는 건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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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드로몬? 미친, 존나 멋있다. 근데 모델링 보니까 이 새끼도 디마에서 온 거 같은데 이거 텍스처 깨지는 거 하며.
여기 가슴 파괴만 살짝 어깨랑 살짝 반사효과만 넣은 것 같죠? 야, 극한의 가성비인데 이거? 메인캐만 하면 되겠죠? 연료 전지를 확인하래. 저 뒤에 있는 거? 난간은 못 넘어가네. 무조건 계단으로 가야 되죠. 저 전지를 누가 훔쳐갔나봐요. 어떤 새끼야? 듀라셀인가? 확인하러 간다. 여기지. 뭐야? 안내 톰리몬과 대화하기. 저기 워메몬이 왔었다는데 워메몬이 사라졌대요. 갑자기 워메몬이 등장하냐? 공장에. 여기서 사라졌다는데? 야, 워메몬! 어디야? 어, 여기네! 깜짝이야! 아, 이 새끼 뭐 메라몬보다 레벨이 높아. 레벨 15의 워메몬.
아, 형님, 응가폭탄.
체력이 770이야? 클릭하면 색깔 바뀌는 거 좀 족같네요. 야, 쓸데없이 응가 그래픽만 좋아. 뭐야, 똥똥 올랐다. 좆됐다. 플로트몬 좆됐다. 안돼! 플로트몬 사망. 야, 똥 맞고 죽으면은 얼마나 비참할까. 이 새끼 플로트몬의 복수다.
에라이?
워메몬은 또 그래픽 새로 만든 거네? 기준이 뭐야 대체. 디마에 워메몬이 없어서 새로 만든 거겠죠?
못생긴 녀석 내가 졌다.
뭐야, 갑자기 왜 공격한 거야?
엥? 워메몬 레슬링을 모르는 거야?
옌병하죠?
흥, 유행에 뒤처진 녀석과 대화하고 싶지 않아.
참나 존나 어쩔 TV. 아, 삐졌대. 아, 미안해. 안드로몬한테 돌아갑시다. 오, 메카노몬 존나 멋있다. 이 공장은 어떻게 된 게 미친 워메몬한테 전질 털리냐? 개 허술하네 진짜. 기다려봐. 아, 뭐야, 대화해보니까 범인은 워메몬이 아니래요. 건방진 새끼들. 범인 때문에 메카노몬이 폭주했다는데 16마리 잡아야 돼? 진짜 캐스 개 노잼이네 진짜. 얘는 또 폭주했는데 스스로 안 덤벼? 이건 뭐냐? 아니 저곳은 한소리가 노트북으로 옌병했던 곳? 저걸 저렇게 구현했네. 야, 여긴 들어가지도 못해요. 아무튼 얘는 빨리 잡아버립시다. 아니면 또 공장 아닌데 배경이 또 사막 됐냐? 아, 모르겠다 이젠. 야! 잠깐만, 이거 제가 더 하기엔 너무 노잼이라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쉬라몬만 원볼몬으로 진화시키는 거 이펙트만 보고 그만합시다. 서브캐 하면 경험치 많이 주겠지? 그냥 이 게임은 어떻게 된 게 퀘스트 포기조차 없냐? 거대 추몬이나 잡읍시다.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지? 아우, 진짜 생긴 거 봐라. 이 새끼도 디마에 없다 보니까 새로 그래픽을 만든 거 같죠? 딱 봐도? 미친 치즈를 던져?
예라이?
뒤져 쥐새끼야. 경험치는 아 좋아. 3000 경험치 물약 개꿀이죠. 그리고 15 찍었으니까 시작의 마을 가서 진화해봅시다. 야, 이거 성숙기가 15인데 이거 완전체 찍으려면 45를 찍어야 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냐 사람들은. 지금 찍은 사람 몇 명 있던데. 그러면 누구였지? 진화연고가 보코몬 얘죠.
아, 테이머구나. 맞지?
어떻게 알았어?
난 보통 디지몬이 아니거든. 진화시키러 온 거지? 내가 도와줄게.
고맙다. 진화할 디지몬 선택. 가트몬은 얘도 15대 진화하고, 고브리몬은 coming soon 옌병이죠. 선택 진화, 일반 진화 있는데 일반 진화하면은 20% 확률로 진화를 실패합니다. 근데 파트너는 100% 성공한다고 하니까. 오! 쉬라몬 진화!
원뿔몬! 야! 아유, 근본 뒷배경에 디지몬 이름 지나가는 게 없네. 자, 주드몬은 45 찍어야 되죠. 미친 게임. 와, 야! 미친 바다사자. 존나 커졌죠? 야, 스탯도 성장기 애들이 거의 두 자리였고 얘는 그나마 세 자리인데, 야, 얘는 기본 세 자리죠. 수비가 250이네. 확실히 세지긴 하네. 야, 그리고 스킬이 두 개가 됐어. 뿔날리기랑 아이시클 코트. 이건 방어력 증가고 뿔날리기 단일 공격에 한 번 때리네요. 자, 뛰는 거 봐. 뒷모습 개귀엽네. 자, 쉘몬이랑 맞짱 들어가볼까? 기다려봐. 플로트몬, 고브리몬 서브로 가있어. 나 혼자 싸운다. 쉘몬 뭐야? 여기 바다였는데 왜? 모르겠다. 일단 평타부터 봅시다. 발톱 공격. <laughs> 미스가 떴네요. 쉬라몬대랑 똑같네 그냥 공격이. 그리고 아이시클 코트 써봐. 오! 화면 밖을 나가버리면 어떡하냐. 일정 턴 동안 DRRES 10% 증가하는데 전혀 모르겠어요, 뭔 뜻인지. 아무튼 대망의 뿔날리기. 야, 미친, 하필 화면이 정면으로 지나가는 타이밍을 안 보였네. 다시 보자. 이번에 뿔날리기 먼저 씁시다. 아, 드디어 뭐야, 신테렉이 패배한 쉘몬. 아, 얘 잡으면 그레이몬으로 진화하는 거구만. 야, 뿔날리기. 근데 뭔가 타격감이 뒤지게 없다. 히오스 1승. 참 할 거 정말 없죠. 자, 아무튼 이렇게 파트너 디지몬 성숙기까지만 키워봤는데 저는 아마 이 게임 정식 출시해도 개인적으로는 절대 안 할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완전체까지 하고 싶었지만 저는 절대로 45까지 찍을 자신이 없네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뿅!